안녕하세요. 탤런트 이용진의 세상사는 이야기 네 번째 마당. 오늘 그 진행을 맡고 있는 케이비에스 탤런트 이용진입니다. 어, 오늘 저희 그 모셔보는 그 분은 약간은 좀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데 차창규 회장님이시라고 지금 현재 대한원로노인회 회장님으로 봉직을 하고 계시고 광복회가 그 태동을 하는데 그 많은 역할을 하셨던 그런 분이라고 제가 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창규 회장님을 모셔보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저 차창규 회장님께서 직접 어, 인사를 좀 드리면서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차자, 희자, 시, 식자, 기뿌리자, 힘을 식자, 차희식 선생의 손자로서 천구백육십 년대에서부터 광복회에 관여해서 천구백육십팔 년에 광복회 의장, 의전부장을 겸, 겸임했고, 그 후 칠 년 동안 광복회 사무총장까지 하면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조부님에 대한 얘기 좀 짤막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할아버지는 경기도 화성, 경기도 화성 우정 장안면의 그 독립, 동삼일 만세 독립운동을 하신 분이에요. 우리 차희식 선생님은 경기도 화성 우정 장안면의 독립만세운동의 총지휘자로서 어, 그 당시 면민 이천오백 명을 이끌고 쌍봉산에서 독립만세를 운동을 하다가 일본 외놈, 외, 외놈한테 체포돼서 십오 년 징역을, 지, 어, 징역, 어, 징역을 받고, 어, 서대문 형무소에서 십 년간 옥살이를 하고 출, 나오신 분입니다.
네, 우리 차창규 회장님의 지금 본인 소개를 직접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지금 현재 지금 봉직을 하고 계시는 단체가 대한원로노인회 회장님으로 지금 계시는데 대한원로노인회라는 곳은 어떤 곳인지 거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대한노인회 임원을 하고 나온 사람들, 임원이 끝나고 나온 사람들 해서 말단 회, 지회, 각 지회 회장급서부터 이사, 회장, 부회장 이런 분들이 모인 그 이제 임원 임기를 끝내고 나와가지고 모인 단체가 대한노인 원로회 원로회입니다.
네. 음, 예, 예. 음. 아, 아, 음, 음,
그게 대한노인의 정관에도 규정이 돼 있어요. 거기에 임원을 하고 나온 사람은 원로회 회원이 될 수 있고 원로회 회원을 으로서 이제 단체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그 대한노인 원로회를 그, 그 정운태 회장이라고 서울연합회 회장하시는 분이 만들어서 일 대 회장을 하고 내가 지금 이 대 회장을 해서 한 십 년간 그걸 운영을 하고 있는.
네, 네, 예. 음. 아, 그러면은 저기 지금 차 회장님께서는 이 대. 아, 그러면은 이 원로 노인회라는 곳은 그렇게까지 역사가 깊은 단체는 아니시네요.
예, 예. 십 년, 그럼요. 그 이제 서울연합회 회장하시던 정운태 회장이 일 대 회장을 해서 딱 그 다음에 예, 그분이 돌아가신 후로 제가 이 대 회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음. 아, 일 대 회장님을 하셨고 지금 차 회장님이 이 대를 지금 하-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인사하시는 것 들어보니까 광복회 그 태동하는 과정 속에 차 회장님께서 많이 관여를 하셨던 것 같은데 일반 국민들께서는 좀 거기에 대해서 생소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육십, 천구백육십 년대, 지금도, 지금도 따지면 한 육십 년, 천구백육십 년대 오일육 혁명, 오월 십팔 일 오일육 혁명이 난과 동시에 독립유공자를 발표했어요.
예, 예. 음, 예, 예.
독립유공자.
음,
그 독립유공자를 발표함과 동시에 그 독립운동을 하다 돌아가신 유족들하고 같이 모이게 된 단체가 광복회입니다.
네. 음,
거기에 순국선열 유족회하고 민족대표 삼십삼 인 유족회가 한데 모여서 같이 광복, 그 애국지사들은 광복구락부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세 개 단체가 한데 모인 것이 광복회라는 단체가 된 겁니다.
아, 음. 아, 그렇게 해서 이제 태동이 됐었고, 예, 예, 예.
그게 천구백육십오 년에 이렇게 태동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그러면 삼일 독립운동기념관 건립 뭐 위원장님으로 계시는데 그 지금 진척 상황은 좀 어떻게 된가요?
이게 한 칠, 팔 년, 한 칠, 칠 년 됐어요. 이거 지금, 이거 본격적으로 진행한 지.
음, 예, 예, 예.
그래서 한 칠 년 전에 이걸 설계를 했어요.
음,
계획서서부터 설계를 해가지고 진행을 했는데, 이걸 진행하면서 광화문에 사무실을 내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는데, 제가 미팔군이 철수하기 전에 용산에다가 한 오만 평을 얻어서 하려고 지금 현재 일기 시장할 때 오세훈 시장을 몇 번 만나가지고 오만 평만 그 미, 미팔군 그 부지에다 주라.
예, 예. 용산. 아, 음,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음,
그때 그러니까 그 미팔군이 그 당시엔 나가지 않았어요. 철수를 안 하고 있을 텐데 거기 미팔군 나가면 해라.
음, 음.
예? 오세훈 시장이.
예, 예, 예.
그래서 아니 그 아니 근데 언제 나갈 줄 그때 당시에 이제 내가 사무총장 할 당시에 미팔군이 있어서 그, 그 미팔군이 나가면 거기다 해라.
그런데 지금 나간 지가 꽤 오래됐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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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렇게 이제 오 시장에 그런 언제까지 그 미팔군 나갈 때 기다리느냐.
음.
용산의 그 박물관, 박물관 옆에 미팔군 골프장 하던 자리에 용산 가족공원이다 해가지고 삼만 평 있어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삼만 평. 근래 알아가지고 그 용산 가족공원 그거를 주라.
음,
삼만 평. 그러니까 아, 오만 평 하신다는데 삼만 평이 적지 않느냐. 그래서 미팔군 나가면 이만 평 다 넣, 추가하면 되니까 삼만 평 줘라.
음. 아,
그거를 오시장이 승낙을 했어요.
음.
그 거기다가 해라. 거기 가보면은 태극기 광장이라고 있어.
예, 예, 예,
태극기를 한 광장. 거기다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예. 예.
그게 반은 그 시장도 반은 이 저 경제기업원인가 그, 어, 땅이고 반은 반은 서울시가 관리하는 땅이에요.
아, 음,
이게 반씩 갈려 있으니까 여기 반쪽에다 수도 없고 가운데다가 하면은 경제기원 승낙도 받아요.
음.
또 서울 승낙도 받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일단은 이쪽으로라도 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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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해가지고 그 당시에 한승수 그 총리, 그 당시에 한승수가 총리를 했어요.
예, 예. 음, 예, 예. 그렇죠.
이분을 그 서대문의 독립관이라고 서대문 그, 그 독립관이라고 있어요.
예, 예, 있죠.
거기 순국선열 유족회가 지금 이제 있는데 거기에다가 순국선열 유족회의 그 유족들 위패가 모, 저 애국지사 위패가 모여 있어요.
예, 예, 예. 음, 예, 예, 예.
그 독립관이라는 데에 가보면은 이천팔백이 정도가 뭐 순, 그 유관순 열사 위패 뭐 해서 그 순국선열 위패가 모셔 있어요.
음, 예, 예, 예.
근데 위패 모신 데를 한승수 총리를 내가 모시고 가서 보니까 창고나 마찬가지, 창고나 마찬가지. 이게 형편없는 데다가 모시니까 한 총리께서 뭐라냐면, 아, 총장님, 사실 제가 총리도 하고 서울서도 오래 있어 살고 그랬지만 여기 독립관에 위패가 모신 것도 모르고, 어?
음, 음,
이렇게 초라하게 있는 거를 처음 봤습니다. 제 얼굴이 뜨겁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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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돈은 얼마고 걱정 마시고 오백억이 천억이 드는데 걱정 마시고 그 이거를 딴 데다가 해서 하십시다.
음, 음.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이 좀 부지 선정이 지금 되셨나요?
그래서 그래서 아니 그래 그래서 삼, 삼만 평 승낙을 받아가지고 예, 용산 가족공원.
그래서? 아, 그 박물관 옆에. 예, 예. 음,
그러고는 광복회 이제 총장을 임기가 끝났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내 회장 출마했는데 회장이 됐으면은 이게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아, 그래서 지금은 답보 상태에 지금,
거기서 회장을 내가 떨어지고 하니까 후임자들이 이거 맡아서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서 이 좋은 사업이 뭐 좀 안타깝게도 아직 뭐 답보 상태에 있다는 거.
예, 그래가지고 나와서 하다가 나와서 하느라고 하니까 칠, 팔 년이 걸려도 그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그 박근혜 대통령이 되면 해줄 줄 알고 수첩에다도 적고 내가 오백, 오백여만 원 돈 들여서 식사도 대접하고 거기 하고 사진 찍고 뭐 해가지고 해서 했는데 이 양반이 수첩에다 적어가지고 청와대 들어가더니 그만이야.
예, 예. 음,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또 그 후에 뭐 문재인이라도 만나면 뭘 하는데 그때는 이제 나 아무것도 아니니까 만나지도 못하고 그래서 못했어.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차 회장님께서 지금 굉장히 안타까우셔가지고 이 좋은 사업을 이렇게 진행이 지금 답보 상태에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말씀이 안타까운 말씀을 계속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이 정부 유관단체에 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국회에 계시는 분들들이 전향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 문제를 어, 정, 어, 근저, 근대적으로 좀 접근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을 이 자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앞으로 바람이나 아니면은 뭐 좀, 어, 계획이랄지, 이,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는 걸로 끝맺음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예. 예. 바람은 저는 그 반세기 전서부터 국민 통합이 돼야 된다.
네.
국민 통합.
음,
예, 국민 통합이 돼야 남북 통일도 되고, 예, 한다 해서 국민 통합에 대한 생각을 반세기 전서부터 하고 그걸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주장하는 그 국민 통합은 무슨 이슈, 목표가 있어야 국민 통합이 됩니다.
음, 음,
여당에서 국, 지금 정치한, 정치하는 사람 여당에서 통합한다, 야당에서 통합한다, 다 웃기는 소리입니다. 다 되도 않는 얘기입니다.
음, 네.
이 삼일 독립운동 정신 가지고 하면은 국민 통합도 되고 남북 통일도 될 수 있다.
음,
나는 그것을 그 누구나 만나는 사람한테도 주장하고 그것을 죽을 때까지 주장하고 싶고, 또, 또 제가 강조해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삼일 독립운동 기념관을 줘서 전 세계 이 저희 이 독립운동에 대한 정신은 전 세계가 다 흠모하고 전 세계에서 이 저기를 따라서 중국의 또 뭐 각 나라에서 독립운동, 우리 한국의 독립운동을 본받아가지고 따라서 하지 않습니까?
아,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 독립운동, 삼일 독립운동 기념관으로서 국민통합을 하고, 이 정신으로 국민통합을 하고, 남, 나아가선 남북 통일에 대한 이바지를 해야 되지 않느냐.
어, 오늘 여러 가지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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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까지 탤런트 이용진의 세상 사는 이야기 네 번째 이야기, 대한원로노인회 차창규 회장님 모시고 좋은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